칠 편입니다. 육 편에서 간이 우리 몸의 해독 사령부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간에서 독소를 해독해도 그 쓰레기를 최종적으로 운반하고 배출하는 통로인 림프를 다룹니다. 림프는 우리 몸의 하수구 시스템과 같습니다. 림프관은 세포와 세포 사이의 노폐물, 독소, 바이러스를 수거하는 청소 시스템입니다. 림프는 심장처럼 펌프가 없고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만 순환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림프는 쉽게 정체됩니다. 림프가 정체되면 하수구가 막힌 것과 같습니다. 독소와 노폐물이 몸 안에 고여 림프 독소를 만들고 이는 곧 붓기, 만성 통증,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아침에 얼굴이 붓거나 저녁에 다리가 부어오르는 분들, 이것은 림프 하수구가 막혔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림프 독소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방해하여 우리를 각종 질병과 염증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해독은 간 청소와 함께 림프 하수구 뚫기가 병행되어야만 완벽해집니다. 다음 영상 팔 편에서는 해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독소 자가 진단 체크리스트를 공개하여 당신의 몸에 지금 독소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